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 이어서 직육면체의 부피와 겉넓이 이 차시 직육면체의 부피 비교하기 수학 익힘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칠십팔 쪽, 칠십구 쪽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시죠. 자, 세 직육면체의 부피를 비교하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부피가 큰 직육면체부터 기호를 차례대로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어떤 게 가장 큰가요? 음, 자, 지금 보면은 어, 이 부분 옆면이죠. 이 옆면이 모두 다 같습니다. 자, 세로가 이 센티미터, 높이가 오 센티미터죠. 세로 이 센티미터, 높이가 오 센티미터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기 때문에 우리가 비교하고 싶은 거는 얘만 비교하면 되죠. 가로의 길이만 비교를 하면 된다. 가로의 비, 높, 길이를 비교를 해보면, 자, 여기랑 비교를 했을 때 나가 더 크죠. 그 다음에 다랑 비교를 했을 때는 가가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크기를 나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가죠. 가, 그 다음에 다가 되겠습니다. 나, 가, 다 순서대로 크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세로와 높이가 같기 때문에 가로의 길이로만 비교를 할 수가 있다. 물론 길이는 나와 있지 않지만 대어보면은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다. 그래서 세 직육면체 부피를 비교한 방법을 써보라고 한다면은 음, 가로와 세로와 세로와 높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가로의 길이만 가로의 길이만 비교하면 된다. 이렇게 비교한 방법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크기가 같은 쌓기 나무를 사용하여 두 직육면체의 부피를 비교하고 동그라미 안에다가 부등호 또는 등호를 알맞게 써놓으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쌓기 나무의 개수를 세어봐야겠죠. 그럼 한 층에 몇 개가 있는지를 세어보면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열다섯 개가 몇 층? 이 층이죠. 이 층. 십오 곱하기 이는 삼십이 되겠다. 여기는 삼십 개 들어있고요. 그럼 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이, 일, 이, 삼, 사, 여덟 개씩 사 층. 그래서 팔, 사, 삼십이가 되기 때문에 나의 부피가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이런 문제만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이 정도는 쌓기나무로도 만들만 해요. 그쵸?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니까 삼십이 개 정도면은. 자, 칠십구 쪽 볼게요. 상자와 상자 가와 나의 크기가 같은 과자 상자를 담아 부피를 비교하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했어요. 과자 상자. 지금 이 과자 상자를 이렇게 담았습니다. 몇 개가 들어가는지 볼게요. 자, 가로에 지금 세 개 들어가죠. 세 개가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세로에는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 자, 한 층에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삼, 오, 십오가 됩니다. 그래서 한 층에 십오, 이 층에도 십오, 삼 층에도 십오이기 때문에 총 사십오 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나에서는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씩 사 층이죠. 그러니까 팔 곱하기 사, 삼십이 개가 되겠다. 삼십이 개. 자, 그렇다면은 가와 나의 나 중에 부피가 더 큰 상자는 결국 사십오 개가 들어가는 가가 되겠죠. 자, 너무 쉽다. 자, 직접 맞대어 부피를 비교할 수 있는 상자끼리 짝지어보고 그 이유를 써보라고 했어요. 어, 옆에서 가로와 세로는 같으니까 높이만 비교하면 되겠구나. 앞에서도 했었죠. 세로하고 높이가 같으니까 가로만 비교를 했었죠. 지금 여기서 보면은 가와 나를 보게 되면은 사와 사가 같고 육과 육이 같네요. 그쵸? 그러니까는 세로만 비교하게 되면은 삼 대 오니까는 오가 더 크죠. 그래서 가와 나는 맞대어, 가와 나는 맞대어 비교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다를 보면은 다는 사, 오, 사가 들어가 있는데 사, 오, 사, 오, 여기 사, 오가 들어가 있네요. 그쵸? 여기도 사, 오가 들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나와 다도 비교할 수, 맞대어 비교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자, 이유를 쓴다면은 음, 가로, 세로, 높이 중 두 개가 같으면 나무지의 크기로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비교할 수 있기 때문. 뭐 좀 더 더 구체적으로 쓰면은 가와 나는 이쪽 가로와 높이가 같고, 나와 다는 그것까지 쓸까요? 가와 나는 가 나는 가로와 높이가 같고, 그 다음에 나와 다는 뭐가 같죠? 가로와 세로죠. 가로와 세로가 같다 까지만 쓸게요. 어, 팔 아파요. 자, 그렇기 때문에 비교할 수 있다. 맞대요. 비교할 수가 있다. 가와 나, 그 다음에 나와 다는 서로 맞대어서 비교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근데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크기만 비교를 하고 있겠습니까? 그냥 계산해 가지고 부피를 딱 뽑아내고 그 수의 크기로, 부피, 부피 크기로 수로 비교를 하면은 깔끔하겠죠? 자, 그건 이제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안녕!